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대가 오서진 이사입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 엔씨소프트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우리 엔씨소프트는 뭐 다들 아시는 회사일 거라고 생각이 돼요. 어, 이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게임 업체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리니지나 아이온, 블소 등 다양한 블록버스터 게임들을 출시를 하면서 뭐 그간 높은 성장세를 나타냈던 그런 회사입니다. 주가 역시 뭐 월봉상으로 봤을 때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다가, 어, 그런데 이제 올해부터는 사실은 그렇게 썩 좋진 못한 주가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이런 모습인데, 특히나 이제 가장 최근에 이틀간은 어 이제 장대 음봉이 두 차례나 발생을 하면서 어 우리 엔씨소프트를 가지고 계신 투자자분들께서 지금 현재 좀 걱정도 크신 그런 상황일 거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주식이라는 거는 결과적으로 좀 대응을 필요로 하는 그런 재테크이기 때문에 뭐 종목을 매수를 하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뭐 내가 틀렸다라고 한다고 했을 때는 어느 정도 좀 대응이 필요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어 이제 관련해서 이번 시간에는 엔씨소프트에 대해서 어 추가적인 전망과 대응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고, 어 그냥 마냥 좋다라고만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 투자자분들께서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그런 대응이 아무래도 좀 필요할 수가 있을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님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 본격적인 영상 시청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엔씨소프트라는 주식은 어, 직전에 저희 주식대가에서도 대응에 대한 의견을 드렸던 그런 종목이기도 한데요. 어, 이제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던 건 아니고 함께 일하는 이사님께서 영상을 올려주셨었는데, 이제 이 기간 동안 해서 엔씨소프트는 지금 가격권에서는 좀 매도를 하셔야 될 수 있다라고 좀 설명을 드렸을 겁니다. 자, 관련해서 당시에 이제 영상을 시청을 하시고 대응을 하신 분들이라고 하신다면은 얼마든지 이런 급락은 피하시지 않으셨을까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는데, 어, 일단은 현 시점에도 아직은 늦지 않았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고, 이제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씨소프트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부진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그렇다면은 게임주들도 주가가 부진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을까? 이 부분을 일단 일 차적으로 좀 봐야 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일단 뭐 게임 종목들 많은데 와이제이엠 게임, 자, 보시면 주가 차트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드래곤플라이도 이제 막 고개를 들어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뭐 이스소프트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좀 좋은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 상황이고, 뭐 엠게임도 좋네요. 엠게임도 좋은 모습이고, 뭐 네오위즈도 상당히 좀 좋은 주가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참고로 저희 주식대가 브이아이피 서버에서 가지고 있는 룽투코리아 역시 상당히 좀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뭐 룽투코리아라는 종목은 저희 주식대가에서 요 기간 동안 함께 하시는 모든 회원님들에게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뭐 추천드렸던 내역 잠시 보여드리자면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텐데, 자, 이월 십구일 날 말씀을 드린 거죠. 뭐 새로 오신 분들이나 스윙주 없으신 분들은 현재 스윙주 매수 가능한 것 하면서 에스씨, 룽투, 유바이오로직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룽투 같은 경우 이월 십구일이 바로 이제 요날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후에 주가가 좀 많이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현 시점에 룽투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서 수익이 좀 많이 나오고 계신 분은 약 오십 퍼센트가량 수익권에 위치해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유바이오로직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기관 엔디알도 어, 다녀왔었던 그런 종목인데, 유바이오로직스, 자, 정말 많이 오르는 모습을 보여줬죠. 마찬가지로 이월 십구일이 언제냐? 이월 십구일은 바로 요날입니다. 요날, 요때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가는 만 칠천 원부터 육만 천오백 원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관련해서 당시에 저희 주식대가 매매 참여하셨던 분들 인증사진 잠시 보여드리자면요. 자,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인증사진을 보내주셨는데, 보시면은 유바이오로직스 삼천만 원 정도 수익 나셨죠. 그리고 백이십육 퍼센트 수익이시고, 백오 퍼센트 수익, 백십오 퍼센트 수익이시고, 백사십 퍼센트 수익이시죠. 이천팔백만 원 수익이십니다. 자, 이렇게 백삼십칠 퍼센트 수익. 자, 정말 끝도 없이 많은 분들께서 인증샷을 보내주셨고요. 음, 함께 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크게 가져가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분 같은 경우에는 뭐 일억 이천 정도 벌어가셨죠. 백삼십삼 퍼센트 수익 가져가셨고요. 요분 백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 가져가셨고, 요분도 백삼십팔 퍼센트 수익 가져가셨고, 천사백만 원 수익 가져가셨습니다. 자, 이렇게 주식이라는 거는 어떤 종목을 담느냐에 따라서 수익이 좀 크게 달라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물론 매입 타점도 좀 중요할 수 있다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뭐 유바이오로직스는 룽투코리아 보여드리는 김에 같이 보여드리는 거니까 뭐 참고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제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어, 기타 게임 종목들과는 조금은 다른 상이한 주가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이 이유는 무엇 때문에 그러냐면은 이제 뭐 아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우리 엔씨소프트가 지금은 좀 어느 정도 피크 아웃 단계에 위치해 있는 그런 상황으로도 좀 해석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엔씨소프트 뭐 많은 게임들을 출시를 하면서 이제 흥행을 시켰고, 그로 인해서 많은 돈을 벌어들였던 회사이기도 한데, 어, 사실은 이제 요런 게임들 중에서 가장 많은 매출 비중을 차지했던 거는 바로 리니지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리니지. 요 리니지 원과 리니지 투가 좀 오래된 게임이긴 하지만 뭐 고인물이라고 해야 될까요? 정말 단골 고객들도 많았고, 어, 이런 고객들이 많은 지출을 함에 따라서 뭐 그동안 우리 엔씨소프트의 주가에 있어서 많은 기여를 해왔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던 중에 이제 엔씨가 어느 정도 이제 과금에 대해서 조금씩 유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다가 이제 리니지 모바일을 출시를 하면서 이제 과금에 대해서 너무 과하다 싶을 정도로 이렇게 유도를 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사실은 이제 엔씨소프트 게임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이제 돈이 없으면 게임을 못한다라는 얘기가 돌 정도로 이렇게 좀 과한, 어, 과금을 유도를 하면서 많은 유저들이 이탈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었고, 또 이후에는 업데이트 문제까지 또 발생을 하면서 유저들과 엔씨소프트와의 사이가 좀 많이 안 좋아졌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좀 불매운동이 조금씩 벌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엔씨소프트에 대해서 유저들의 이탈이 좀 가속화가 됐고, 그로 인해서 최근에 뭐 새로 나온 신작 게임이죠. 이제 오딘에까지 좀 밀리면서 엔씨소프트에 대한 입지가 점진적으로 낮아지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날짜거든요. 오늘 날짜인데 오딘이란 게임이 이제 나온 지가 꽤 됐어요. 꽤 됐는데도 불구하고 현재 이제 리니지 M과 리니지 투 엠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요거를 탈환을 하지 못하고 있는 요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일시적이라고 보기보다는 국내 유저들 이탈로 인해서 앞으로의 매출 역시 불확실성이 커졌고, 그러한 측면들이 주가에 고스란히 반영이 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물론 엔씨라는 회사가 이제는 글로벌 회사가 됐고 뭐 게임 수출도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는 하지만, 사실은 지금까지는 우리나라에서 매출 의존도가 가장 높은 그런 상황이고, 또 그간 엔씨의 주 수익원이었던 리니지 M과 뭐 리니지 엠투가 어 이렇게 점유율을 빼앗기면서 어 현 시점에 실적이 마이너스로 전환을 해 나가고 있다라는 점은 우리 엔씨소프트 주가에 있어서는 분명히 추가적인 악영향을 끼칠 수 있을 거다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엔씨소프트 실적을 잠깐 보면서 말씀을 드리자면요. 자, 실적을 보시면은, 자, 올해 같은 경우에는 뭐 매출액도 그렇고 영업이익도 그렇고 뭐 순이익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큰 폭의 마이너스를 나타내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어, 회사에서 밝힌 바로는 뭐 각종 비용의 증가, 뭐 인건비의 증가 등으로 인해서 영업이익이라든지 이런 측면에서 마이너스가 발생했다라고는 하지만, 어, 매출액까지 이렇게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는 분명히 좀 어느 정도 엔씨소프트에 대해서 뭐 유저들의 불매 운동이 좀 악영향을 주고 있다라고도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증권사 컨센을 보시면요. 증권사 컨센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상회한 그런 흐름인데, 뭐 올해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더 오를 것이고 내년은 더 오를 것이고 내후년 더 오를 것이다 라고 하는데, 이거 못 오를 것 같거든요. 못 오를 것 같은데, 일단 증권사에서는 뭐 대형주들에 대해서는 뭐 최대한 좋게만 말을 하고 분석 보고서도 그렇게만 쓴다라는 한계점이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거는 좀 함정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이제 불매운동에 대해서 말을 좀 하는 김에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요. 사실 우리나라 이제 사람들은 특징이 단합을 매우 잘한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특히나 사람을 좀 호구로 보는 회사들에 있어서는 철저하게 단합을 하면서 불매를 한다라는 특징도 있는데요. 과거에 남양유업 사태를 보시면은 조금은 성격이 다르긴 하지만 사실 이 회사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느 정도 갑질 문제가 있었던 회사였고, 또 이후에는 오너의 친척이죠. 오너의 친척 뭐 황하나 씨 관련해가지고 리스크까지 있었던 그런 회사인데, 뭐 보시면 주가가 정말 장기간에 주가 하락세를 나타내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최근에 대주주가 지분을 매각을 한다라는 소식이 나와주면서 관련 리스크가 해소가 되면서 주가가 이렇게 강하게 반등을 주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뭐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성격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중요한 것은 소비자들의 불매운동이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이고, 사실 과금이 좀 그동안 너무 심하긴 했다라고 좀 보여지긴 합니다. 물론 회사에 있어서 이익이라는 거 정말 중요할 수 있긴 하지만 너무 대놓고 심하게 한 게 아닐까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고, 어, 기업의 신뢰, 그러니까 유저들에게 다시 신뢰를 얻는 데까지는 좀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물론 블소투가 뭐 출시가 된다라고는 하고 이렇게 신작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어느 정도 기대감은 다시금 좀 반영이 될 수 있긴 하지만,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단골 유저가 많았던 그런 회사이니만큼 이런 유저가 이탈을 한다라고 하면은 앞으로의 주가 흐름 역시 썩 좋지는 못한 흐름이 나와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 이때 같은 경우에도 좀 매도에 대한 의견을 드려왔던 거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어, 일단 오늘은 매우 중요한 지지라인을 주가가 이탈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지난 오월 달에 저점을 주가가 강하게 이탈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사실은 주가가 하락 추세를 나타내던 중에 이런 지지라인 같은 경우 매우 중요할 수 있는데 이 가격권을 이탈을 했다라는 거는 이러한 하락 추세가 추가적으로 연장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시사를 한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은 오늘 단기적으로 뭐 과하게 밀림감이 있기 때문에 뭐 내일 같은 경우에는 알에스아이가 어, 과매도 시그널을 나타낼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한데, 뭐 내일 도지형이 나오고 일부 좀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주가가 추가적으로 혹 밀려서 요 가격권까지 이탈해버린다? 그러니까 지난해 시월 십오일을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요때 저점, 그러니까 약 칠십사만 원 정도를 주가가 이탈을 해버린다라고 했을 때는 그때는 완전히 헬 게이트가 열릴 수가 있기 때문에 요 가격권에서는 무조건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혹 엔씨소프트의 주가가 뭐 기술적 반등을 보여주어 가지고 요 가격권에 다시금 좀 올라와 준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팔십만 원 선에서는 다시금 좀 매도를 하시면서 일단은 뭐 지금 현재 시장에 좋은 종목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에 뭐 관심을 가지시면서 좀 기회를 잡으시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뭐 최근에 미국에서 테이퍼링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긴 하지만 금리 인상 시기까지는 아직은 좀 시간이 좀 많이 남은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시장 아직도 유동성은 풍부한 그런 장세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엔씨소프트가 단기간에 주가가 돌려주는 움직임을 나타내기는 사실 쉬워 보이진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엔씨소프트에 대해서는 좀 이러한 구간 팔십만 원 선까지 올라온다라고 하면 그때는 좀 매도하시고, 뭐 지금 매도를 하셔도 됩니다. 지금 매도를 하셔도 되긴 하지만 어느 정도 너무 아쉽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는 팔십만 원 선에서는 좀 어느 정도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요 구간 칠십사만 원 이탈하면 그때는 정말로 헬 게이트가 열릴 수가 있기 때문에 요때는 좀 매도를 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아무튼 중요한 포인트는 어, 대형주들 매매하는 데 있어서 실적이 피크 아웃으로 돌아선다 하면은 그때는 진짜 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대형주들은 사실 신장 모멘텀도 신장 모멘텀이지만 실적을 보고 가시는 게 맞기 때문에 실적이 꺾인 현 시점 절대로 뭐 장기간 봐서는 안 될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까지 정말 높은 상승세를 주었기 때문에 밑으로 정말 많이 열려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분들 모두 잘들 대응하셔가지고 불필요한 손실들 최대한 줄이시면서 최대한 어, 올해 하반기 같은 경우는 원금 회복을 해 나가는 그런 시기를 만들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엔씨소프트에 대해서는 요 정도로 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주식대가 뭐 계속해서 하반기에도 수익 청산 랠리를 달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뭐 앞에 보여드렸던 유바이오로직스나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도 정말 참여하시는 분들 중에서 많이 수익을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시기도 하셨지만, 이 외적으로도 정말 많은 종목들을 매매를 하면서 수익 청산을 해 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게 저희 주식대가 브이아이피 서버인데요. 뭐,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종목들의 수익 청산이 나와 주었는데 파인테크닉스 금일 수익 실현이 또 되었네요. 수익 축하드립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파인테크닉스라는 종목 정말 많이 추천드렸던 종목인데, 자, 오늘 또 이렇게 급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파인테크닉스 언제 언제 추천드렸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인테크닉스 보시면은, 자, 요때 날짜가 언제죠? 칠월 십이일 날 추천을 드렸고요. 칠월 십이일이 언제냐? 오늘이네요. <laughs> 오늘 추천드린 건데 오늘 오전에 추천드려가지고 수익 청산 완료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전에 또 추천드렸었는데 칠월 오일 날도 추천드렸었죠. 칠월 오일. 자, 요때 또 추천드려가지고 수익 내드렸었고, 자, 이런 식으로 종목 같은 경우에는 종목명, 매입가, 목표가, 손절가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면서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직전에 또 있죠. 보면은 유월 십일일 날도 추천드렸었는데, 자, 유월 십일일 날 요때 추천드린 거죠. 요때 추천드려가지고 이후에 급등하는 구간에 수익 안겨드렸었고, 뭐 좋은 종목 있으면 계속 추천드리면서 수익을 안겨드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 종목 이제 오월 십일일 날 요때 추천드렸다가 요때 수익 안겨드렸었고, 그러니까 요때 추천드렸다가 요때 수익 안겨드렸었고, 가장 최근에 요때 수익, 그리고 요때 수익 이런 식으로 챙겨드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가는 종목을 계속 매매하셔야지 수익을 크게 보시는 거지, 뭐 지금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 종목들을 물타기 하시고 이러면 손실만 더 커질 수 있으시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매매를 저희 주식대가에서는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많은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면서 수익을 크게 안겨드리고 있다라는 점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현재 원금 회복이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주식대가 도움 받으셔가지고 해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저희 주식대가 뭐 함께 하시면서 이렇게 이천이백만 원도 벌어가시고 천사백만 원도 벌어가시고 이렇게 많은 수익들을 챙겨가시고 계신데, 어, 저희 주식대가 서비스 요금은 정말 저렴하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저희 주식대가 서비스 지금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자, 원 플러스 원에 오십만 원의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고, 저희 제휴증권사까지 같이 하시면 삼 개월을 추가로 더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한 달에 십만 원꼴로 서비스를 받을 수 있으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으시고요. 뭐 하루 요금으로 환산하면 하루에 삼천삼백 원꼴로 이용이 가능하신 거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스타벅스 커피 한 잔 가격도 안 되는 금액으로 이용할 수 있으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으시고요. 뭐 지금 엔씨소프트 찍으니까 말씀드리는 건데 엔씨소프트로 과금하시는 분들, 뭐 백만 원 이상 과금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은데, 뭐 그렇게 불필요하게 돈을 지출할 바에는 요 정도 투자하시면은 얼마든지 저희 주식대가에 선별된 종목들로 이렇게 수익을 크게 키워나갈 수 있다는 점, 요 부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마침 저희 주식대가에서 지금 많은 분들께서 또 담으신 종목 중에 에스씨 엔지니어링 요 종목도 좀 보여드리자면은, 요 종목도 최근에 상당히 주가가 좀 강하게 올라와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요 종목도 지금 저희 주식대가에서 좀 싸게 사신 분 같은 경우에는 사천 원 초반대에 매수하셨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주가가 급등이 나와주는 모습을 보이면서 저희 주식대가에서 이 에스씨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도 현재 수익을 좀 가져가신 분은 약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에 위치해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스윙 종목으로 좀 말씀드리면 에스씨 엔지니어링 사십 퍼센트 수익, 뭐 같은 게임 회사의 룽투코리아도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 그리고 유바이오로직스 이런 종목은 많이 가져가신 분은 이백 퍼센트까지도 수익. 자, 이렇게 돈 벌 수 있는 방법은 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투자자분들께서 아무런 대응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도 너무 저렴하게 도와드리고 있고, 이렇게 많은 기회들을 잡아드려가지고 함께 하시는 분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으니까요. 뭐 부담 갖지 마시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한번 같이 해보시면은 충분히 돈을 더 많이 벌어갈 수 있으실 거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같은 경우에 정말 많은 분들께서 가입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선별된 종목들로 수익을 가져가고 계시는 중이시고요. 뭐 관련해서 좀 늦지 않게 오셔가지고 이렇게 수익 랠리에 동참들 해보시길 바라겠고, 가입 상담 관련해서 아래 번호, 요 번호로 하셔가지고 성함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상담 도와드려가지고 바로 선별된 종목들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뭐 주식하시면서 너무 허우적 대지 마시고 이렇게 오셔가지고, 어, 저희 주식대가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가입하셔가지고 이렇게 다른 분들처럼 수익들 내보시고, 그러니까 이런 분들처럼 수익들 내보시고, 뭐 인증샷도 보내주시고 수익 많이 난다 하시면은 또 연장 결제해서 이용도 해보시고, 이런 식으로들 한번 좀 현명하게 이용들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엔씨소프트, 음, 일단 지금 주가는 썩 좋지 않은 그런 상황인데, 어, 중요한 것은 지금 실적이 너무 안 좋아지고 있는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고, 관련해서 유저들의 이탈이 가속화된다라고 하면은 지금 시점의 주가 역시 저렴하다라고 좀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의 주가에 있어서 추가적인 하락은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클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주가가 좀 이틀간 이렇게 급락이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지금도 마찬가지로 좀 매도에 대한 의견을 드리고 싶고, 뭐 주식시장에는 좋은 기회들이 많기 때문에 어, 내가 틀렸다라고 한다면은 어느 정도 좀 필요한 대응은 하시고 좀 이후에 더 좋은 기회들 잡으셔가지고 추가적으로 원금 회복을 해 나가시는 이런 전략을 세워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